네, 이제 니케 케이스 3종 판매하고 있는 첫 번째, 지금은 없지만 그 투명 케이스를 패드에 부착한 다음에 이제 전체를 담는 커버죠. 이 폴리오나 이 요 가죽 케이스처럼 요 밑바닥에 부착하는 게 아니라 아예 끼우는, 그 핸드폰에 끼우는 커버 케이스에 이제 패드 그 커버가, 잘 말했는데 커버가 같이 있는 그거와 이제 일반적인 폴리오 케이스지만 3단 분리되는 폴리오 케이스와 그다음에 세우는 거치대를 만들 수 있는 이제 가죽 이제 최신형 폴리오 케이스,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는데, 일단은 솔직히 셋 다 마음에 드는 건 없는데 가장 핵심으로는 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유용성의 측면에서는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은 필기 각도에서도 세로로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영상 각도에서도 세로로 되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대기만 하면은 삼각형으로 만드는 거다 보니까 거치대가 다 필기도 가능은 하고, 하지만 가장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고 첫 번째로는 정말 멋이 없어요. 이게 클리어가 보이니까 뒤에 애플 로고가 보여서 더 이뻐 보일 줄 알았는데 전체를 다 덮는 순간, 테두리가 안 보이는 순간 정말 멋이 없어서 걔는 못 쓸 것 같고, 그리고 가죽 케이스는 정말 퀄리티 좋고 좋았다. 왜냐면 펜슬 사실 커버 안 되는 것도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게 뭐 케이스를 끼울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그 파우치에 들고 다니면 이건 큰 문제는 안 되는데, 물론 약간 아쉽긴 하지만 잃어버리기 쉬워서, 가장 큰 문제는 필기 각도나 영상 각도로 만들 때 그 붙이는, 얘는 삼각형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전 패드 그 본면에다가 이제 붙이는 식으로 간이형으로 돼 있는데, 그 자성이 강했으면 정말 좋았지만 그 가성이 너무 약해서 필기 각도는 애초에 각도 자체가 안정감이 있어서 문제는 없지만 영상 각도일 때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 쉽게 쓰러진다. 그래서 거의 못 쓸 정도다. 영상 각도로 만들려면 무조건 세우는, 높이 세우는 걸로 만들어 써야 된다. 근데 제가 아쉬운 건 일단은 그거는 간편성이 떨어지죠. 걔 영상각도 만드는 건 바로 돌리면 되는데 걔는 일단은 떼서 만들고 붙여야 된다는 그 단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서 필기를 하거나 뭐 공부를 할 때 가끔씩 노트북 옆에서 그 듀얼 모니터로 쓸 때는 이제 세우기도 하고 필기할 때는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간편할수록 좋죠. 간편할수록 좋은데 그게 안 된다는 점이 너무 아쉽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거는 사실 필기할 때 필기 각도에서는 둘 다 세로 각도가 돼요. 세로 각도가 되는데 뭐 그거는 정말 좋은데, 그 하이브리드가 참 아쉬웠던 게 그 완성도만 좋았으면은 세웠을 때 영상 각도에서도 세로 모드가 되니까 그게 참 좋은데, 제가 여기서 잠깐 왜 자꾸 세로 모드를 강조하냐면, 세로로 사용했을 때 아이패드를, 이게 아이패드를 보통 12.9인치를 사용하면은, 이게 사실 제가 에어5에서 12.9인치로 바꾼 이유이기도 한데, 화면 크기가 크기 때문에 오히려 예를 들면 굿노트든 사파리든 뭐 유튜브든 하나만 이 전체를 다 쓰기에는 크게 유용성이 없어요. 이게 화면이 크다고 다 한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어서. 그럼 왜 이게 화면 큰 게 좋냐? 스테이지 모드 혹은 split view로 썼을 때 화면을 여러 개로 분할했을 때 이 화면 크기가 여전히 충분한 크기를 보이기 때문에, 심지어 3등분을 했을 때도 쓸만하기 때문에 그게 12.9인치 최대 장점을 생각하는데, 이게 split view든 stage center stage mode로 쓰던 가로로도 쓰기가 편할 때도 있고 세로로 쓰기가 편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 뭐 코드를 볼 때, 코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다랗게 쓰여진 그 사이트라고 한다면 GitHub라든지, 그러면 이 가로로 보면 계속 넘겨야 돼. 한눈에 좀 많은 부분을 보고 싶은데, 근데 세로로 보면 한눈에 쫙 그 화면에 담기기 때문에 그래서 세로 모드를 쓸 때가 꽤 많고, 그래서 이제 노트북과 듀얼로 쓸 때는 영상으로 세워서 세로로 쓰고, 일단 필기할 때는 이제 필기 모드로 세워서 쓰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었는데, 근데 하이브리드는 사실 이미 마음이 떠났어요. 왜냐하면 너무 완성도가 안 좋아서, 또 멋에 살고 멋에 죽는데 걔는 너무 완성도가 낮아서 걔는 아닌 것 같고, 이 둘 중에 제가 봤을 땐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사실 마음은 폴리오 쪽에 거의 꽂혔죠. 근데 제가 마지막 결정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사실 아까 가죽은 더 볼 거 다 봤고 폴리오를 보면은 얘도 참 이 자성이 참 약해요. 이게 쓰고 있을 땐 상관이 없어. 쓰고 있을 땐 상관이 없는데, 얘도 참 좋은 게 뭐 이렇게 붙여도 써도 되니까, 쓰고 있을 땐 상관이 없는데 이제 쓰다가 영상 모드로 돌릴 때 뭐 제 힘을 안 주면은 안 돌려지긴 하지만 돌릴 때 좀 불안하다. 근데 이건 뭐 조심했으면 되긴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이러면 바로 떨어져요. 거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케이스에 여기 붙이는 자성보단 강하다. 이 부분이 참 약하고, 이게 신지모루가 참 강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편하게 썼었는데 왜 신지모루 안 가냐 그러면 신지모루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로 모드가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얘는 이 커버와 얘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자재로 돌려 쓸 수 있는데, 애초에 필기 모드에서도 신지모드는 세로 모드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장단점이 있죠, 사실. 그래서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울까, 이 자석 센 거 쓰는 게 싶긴 한데, 근데 또 다시 생각해보면 12.9인치 자체가 케이스도 무겁고 케이스도 길다 보니까 제가 에어를 신지모를 써서 그럴 수도 있는데, 무게 자체가 아무래도 여기가 무겁다 보니까 더 쉽게 떨어지나 싶기도 하고, 여하튼 그게 아쉬운데, 제가 이제 이거를 쓴다고 가정을 해보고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 이거를 삼각형으로 쓰지 말고 한번 이 두 가지 모드가 있잖아요. 폴리오는 요 삼각형 모드도 있고 여기 붙이는 요 모드도 있는데, 얘랑 아까 얘는 전혀 다른 게, 아까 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요 부분이 접히지가 않아서 이렇게 붙이고 쓰는 거예요. 물론 요 자성도 얘가 더 강하긴 한데, 딱 지금 보여드리면은 방금 얘랑 얘의 자성, 얘의 자성, 이게 재질의 차이인 것 같아요. 자성은 똑같은 걸 쓰는데 얘는 가죽이다 보니까 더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요 느낌과 얘 정말 약해요. 그다음 얘와 얘가 조금 더 강한데 자성은 똑같은 것 같고, 얘는 이제 장점이 뭐냐, 얘는 요 부분이 접히기 때문에 아까 쟤처럼 이렇게 모서리 부분으로 거치돼 있는 게 아니라 얘 이 면으로 받쳐줘요. 그래서 안정감이 충분해, 얘도. 그래서 지금 방금 결정난 생각이, 어차피 얘는 그렇게 뭐 쉽게 떨어지지도 않으니까 필기할 때도 여기 붙여서 쓰고, 거치할 때도 여기 붙여서 쓰면 나쁘지 않네. 오, 괜찮네. 쓸만한 것 같아요, 얘는. 오케이. 확실히 삼각형으로 썼을 때보다 더 안정감이 있다. 그래서 요렇게 쓰면 뭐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자성이 뭐 엄청 약하거나 아니라서 요 부분은 삼각형보단 낫다. 심지어 돌릴 때 제가 손으로 여기를 받쳐줄 수 있으니까 삼각형 못 받쳐주는데, 그래서 얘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삼각형은 결국 패드를 돌려야 되는데 얘를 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좋아. 요까지는 좋았어. 요까지는 좋고, 그리고 이제 세로 모드로 다시 쓸 때 이렇게 떼서, 요건 떼서 이렇게 써도 되고. 그리고 사실 요게 떼진다는 게 큰 장점인 게 뭐냐면, 신지모랑 비교했을 때 가끔씩 잠 올 때 이렇게 서서 얘를 들고도 필기를 하고 싶은데, 왜냐면 여기 낮으니까 고개를 숙이면 더 잠이 오거든요. 그래서 써서 쓸 때도 신지모는 아예 패드를 떼야 되니까 케이스에서 좀 생패드로 쓰니까 떨어뜨리면 박살이 나는데, 얘는 그래도 요 부분이 있으니까 미끄럽지도 않고 요렇게 쓸 수도 있다. 이렇게 손으로 들고 요 장점도 있고. 네, 세로로 했을 때 이렇게 되거든요. 세로는 특별히 뭐 자석으로 붙인다기보다 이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올려서 쓴다 이 느낌을 생각하면 되고, 요때 삼각형 자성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져만 있으면 무너질 리는 절대 없어요. 우리가 뭐 의도적으로 얘를 이렇게 밀지 않는 이상. 제가 왜 삼각형 자성이 약한 거에 불만을 가졌냐면 움직일 때 얘가 쉽게 떨어지니까 그게 불만이었던 거지, 쓰고 있을 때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리고 방금도 다시 패드와 얘를 뗄 때 자성을 봤는데 아, 강력하네요. 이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요게 남았죠. 아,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왜 이거를 분리를 시켰을까? 그리고 그 한마디만 첨언을 하자면 얘네가 니케가 확실히 얘의 주력을 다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물론 얘도 이 가죽도 퀄리티가 정말 좋게 나왔지만 이 폴리오는 사실 별게 없잖아요, 퀄리티랄 게. 근데 뭐 요 부분도 뭐 나쁘진 않고, 물론 손톱 자국은 남긴 하겠지만, 그리고 안쪽에 극세사 부분도 참 부드럽게 잘 신경을 썼다 이 느낌이 들고, 마지막으로 얘를 다시, 얘 큰 단점이 아까 말했다시피 좋아, 여기까지 좋아. 근데 뭐다? 얘를 붙였어. 그러면 닫고 싶어. 전체가 떼져. 네, 이게 정말, 이건 뭐 근데 적응하면 또 괜찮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저도 이제 펜슬을 이렇게 이제 필기를 하고 있다고 쳐봐요. 필기를 이제 하고 있다고 칠 때 이제 펜슬을 보통 계속 여기 붙여놓기는 불편해서 요 손에 딱 닿이는 이 자리에 그냥 테이블 위에 놓고 싶은데 굴러 떨어지니까 항상 여기 붙여놓는데, 얘가 있으면은 이렇게 필기 여기다 그냥 놔둬도 되고, 그리고 혹은 이렇게 보관된다 했는데 이게 아닌가? 아, 반대네요. 이렇게 이건 반대로 극세사가 겉을 보이게 이렇게 뭐 보관해도 된다. 그리고 이게 정말 딱 맞아서 그 자성이 거의 끝부분까지 책임을 져서 얘가 흔들어도 안 떨어지고, 제가 봤을 때는 아, 방법을 찾았다. 그냥 펜슬 케이스로 다 갖고 다니고 이렇게 따로 쓰는 게 낫겠네. 뭐 그래도 되고 뭐 나쁘진 않네요. 이렇게 떼지는 게. 뭐 여하튼 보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평소에 쓸 때는 극세사 부분 위쪽에서 이렇게 그냥 올려놔도 된다. 그럼 굴러 떨어지지 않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